뭐가 문제여서 한 문제를 틀렸어? 뭐? 글을 읽는 습관, 글을 정확하게 읽는 연습이 부족해서 자기가 왜 틀린지도 모르고 나중에 오답할 때 아하라고 하는 많이 틀린 문제가 있어서 일부러 선택한 거야. 왜냐면 내가 글을 읽을 때 이렇게 습관이 되지 않으면 국어에서는 무조건 나는 알고 틀려. 이거는 아주 명확해. 선생님이 여기서 겪은 바에 의하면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 알고 틀리는 경우, 이거는 대부분 내가 글을 읽는 패턴상의 건너뛰기, 정확하게 읽지 않은 것. 그러면 무엇을 정확하게 읽어야 되는지 오늘 말하기 위해서 이 제시문, 유비논증에 대한 제시문을 너희들하고 같이 읽어보려고 해. 자, 봐. 모든 글은 어떤 글? 독서 지문에 있어서의 모든 글은 첫 번째 단락에서 글에 뭘 잡아준다? 골격과 틀. 그리고 그 골격과 틀을 잡고 글 전체를 딱 중심축을 잡고 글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너희들이 생각을 해야 돼. 왜? 글을 쓴 사람은 그렇게 글을 쓰니까. 이 글도 똑같아. 자, 봐. 첫 번째 단락의 첫 번째 문장에 뭘 얘기했어? 유비논증은, 이 글은 뭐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유비논증은. 그래서 개념 정의를 시작하는 거야. 뭐라고? 두 대상이 몇 가지 점에서 유사하다는 사실이 확인된 상태에서 조건. 두 대상이 뭐라고? 미안해. 두 대상이 유사하다는 사실이 확인된 상태. 두 대상이 뭐하다는? 유사하다. 하다라는 사실이 뭐 있어? 이미 뭐 있어? 확인된 상태에서 어떤 대상이 추가적 특성을 갖고 있음이 알려졌을 때 다른 대상도 그 추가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추론하는 논증. 아, 그러면 두 대상을 내가 A라는 대상이라고 하나의 대상을 B라는 대상이라고 했을 때 추가적 특성을 갖고 있음이 알려졌어. 봐봐. 둘은 유사하다는 사실이 있고 이것 때문에 A가 뭐가 생긴다? 추가적 특성. 추가적 특성이 있다. 그러면 뭐 한다? 뭐 한다? 이 다른 대상도 봐봐. 다른 대상도 그 추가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뭐 한다? 추론. 아, 이 다른 대상도 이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뭐 한다? 추론하는 논증이다 라고 개념적으로 끝났어. 그러면 이 글은 있잖아. 이걸로 끝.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너희들한테 뭐 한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냥 풀어서 얘기해 주는 거. 이게 무엇이고 이게 무엇이고 이게 무엇이고 이게 무엇이고 이게 무엇인지 그 과정을 다음에 무조건 풀어서 해줄 수밖에 없어. 만약에 여기에 안 나와 있으면 그 다음 단락이라도. 어떤 식으로든 이 구조적 틀이 그대로 반복이 돼. 그럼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오는가 봐보자. 유비논증은 이미 알고 있는 전제에서 새로운 정보를 결론으로 도출하게 된다는 점에서, 봐봐. 이미 알고 있는 전제에서, 이미 알고 있는 전제에서 새로운 정보를 결론으로 도출. 새로운 정보를 뭐로? 결론으로 도출. 이거네. 똑같은 말이네. 이미 알고 있는 전제에서 새로운 정보를 결론으로, 새로운 정보를 결론으로 추가적. 이 말이 똑같은 거 뭐야? 새로운. 결론으로 도출. 결론이네. 유익하기 때문에 일상생활과 과학에서 흔하게. 따라서 유비논증은 어디에? 일상생활과 어디에서? 과학에서 우리는 흔하게 사용한다 라고 얘기를 그냥 던져준 거야. 나는 그냥 던져준 거야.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그 골격을 계속 반복하겠지. 특히 의학적인 목적. 어디에서? 이 중에 특히 어디에서? 의학적인 분야에서. 특히 의학. 그러면 이 논증을, 이 개념 정의를 의학적인 파트와 관련돼서 글을 쓰겠다는 뜻. 아예 우리가 글을 읽을 때 이런 식으로 인식이 돼 있어야 돼. 왜? 그럼 그렇게 전개되니까. 알겠지? 그럼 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확정, 이제 구체화시킨다. 포유류를 대상으로 행해지는 동물 실험이 유효하다고 하다는 주장과 그에 대한 비판은 유비논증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유비논증을 이해하기 위해서 의학적인 파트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두 가지가 있다. 뭐? 포유류 대상의 무엇? 동물 실험. 동물 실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유효? 유효하다? 그 다음에 뭐? 유효하다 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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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비판, 비판, 비판. 이게 반대겠지? 유효하지 않다. 그러면 그 다음에 바로 글이 다음처럼 이어져서 나오는 거야. 자, 봐봐.
유비논증을 활용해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쪽 딱 나왔네. 주장하는 쪽 먼저 이것부터 나오겠지. 맞아. 순서 이거 하고 이거 나오면 먼저 순서 이거부터 나와. 쪽은 인간과 실험동물이 유사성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와 뭐? 두 대상, 두 대상. 뭐와 뭐? 인간과 실험동물. 자, 여기에 인간과 무엇? 실험 무엇? 동물, 동물. 이 동물이 뭐야? 포유류, 포유류. 그러니까 인간과 이 실험동물이라는 건 뭐로 유사하다? 우리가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 있으면 아, 포유류라고 유사하다라고 전제로 깔 수 있지만 그거 없을지라도 이 글에서는 다음처럼 인간과 실험동물이 유사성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실험동물이 뭐니? A냐 A. 인간과 실험동물이 뭐? 뭘 가지고 있어? 유사성, 유사성, 유사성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B네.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이. 이 개념적 정의에 의해서 골격구조가 그대로, 그대로 구체적 내용을 설명할 때 골격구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뭐 집어넣는 거야, 그냥. 그래야 이해가 되니까. 그럼 봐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신약이나 독성물질에 대한 실험동물의 반응 결과를 어디에게? 인간에게 안전하게 적용할 수 있다. 어디에게? 어디에게? 봐봐. 신약이나 무엇? 독성 물질에 대한 반응 결과. 반응 결과를 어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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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에게, 인간에게, 인간에게 적용할 수 있다. 어? 여기에 추론의 방향과 여기에 추론의 방향이 반대로 돼 있네. 반응 결과, 반응 결과. 이게 뭐야? C. 이렇게 딱 놔두면 반대로 돼 있네. 똑같은 말이네. 끝. 이게 뭐다? 결과, 결과, 결과. 추론해서 이거 유사하기 때문에 이 결과도 인간에게 적용할 수 있다라고 추론한다. 개념 정의에 대해서 구체적 상황과 사례를 똑같이 적용해서 설명한 것에 지나지 않은 것. 이를 바탕으로 이들은 동물 실험이 인간에게 명백하고 중요한 이익을, 그러잖아. 동물 실험이 인간에게 명백하고 중요한 이익을 준다고 주장한다. 뭐다? 의의. 그러니까 이게 주장의 근거. 유비 논증의 구조적 틀이 유효하다라는 주장의 근거를 그대로 적용한 것. 이게 두 번째 단락. 끝. 끝이라고, 끝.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봐봐.
도출한 새로운 정보가 참일 가능성을 유비논증의 개연성이라 한다. 그러면서 새로운 용어. 뭐야? 유비논증의 개연성. 개연성이 어떤 뜻? 당연히 그러하게 이루어질 만한 인과적 관계. 그거를 뭐? 도출한 새로운 정보가 참일 가능성. 도출한 새로운 정보가 뭐일 가능성? 참일 가능성. 이게 뭐일 가능성? 이게 뭐일 가능성? F, T, T, T. 참일 가능성. 참일 가능성. 이게 뭐다? 유비논증의 개연성. 이걸 뭐라 한다? 어디다 할까? 여기다 할까? 아, 밑에, 이 밑에다 하자. 유비논증은 뭐라 한다? 개연성이라고 한다. 개연성이라 한다. 그럼 이 개념이 왜 나왔을까? 봐봐. 개연성이 높기 위해서는 비교 대상 간의 유사성이 커야 하는데, 이게 높으려면 비교 대상 간의, 두 대상 간의 무엇이? 유사성이 커야 하는데, 이 유사성은 단순히 비슷하다는 점에서의 유사성이 아니고 이거네. 이게 크려면 여기서 말한 무엇? 이 유사성. 여기서 말한 이 유사성. 이거 말하는 거지? 이거잖아. 유사성이 뭐야 된다? 단순히 비슷하다는 점. 뭐라고? 단순히 뭐다? 비슷하다는 점에서의 유사성이 아니고 뭐다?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유사성. 뭐와 관련 있는 유사성? 새로운 정보. 이거와, 그렇잖아. 이게 새로운 정보니까 이거와 이거와 뭐한? 관련 유사성이다. 관련 유사성. 이렇게 글을 읽을 때 그게 지시하는 것, 그게 말하고 있는 것이 그 다음 단락이나 그 다음 문장에 어떻게 연관성을 가지고 뭐 하는 것? 도약 없이 전개되는 것. 이걸 끊임없이 확인하면서 읽어야 돼. 뭐라고? 확인하면서 읽은 것. 그냥 읽고 나서 그럴 것이다 라는 글은 너희들한테 주어지지 않는다. 단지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뭐 할 뿐이다? 추정할 뿐이다. 독서 지문에 있잖아. 절대 너희들의 추정이나 추측이나 상상을 요구하지 않아. 알았어? 끊임없이 뭐야? 개념 간 연관성, 지시어의 확인, 이런 것을 말하고 있는 대상이 동일한 것끼리의 연관을 가지면서 읽어나가는 것, 이게 1차적으로 요구되는 거야. 이게 분석인 거야. 그래야 정확하게 오해 없이 읽게 돼. 그리고 이해하게 돼. 봐봐. 관련 유사성이다. 났잖아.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유사성이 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주는 거야. 얼마나 좋니? 예. 봐봐. 예를 들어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쪽 딱 났네. 이쪽은 실험 동물로 많이 쓰이는 포유류, 딱 나네, 포유류. 인간과 공유하는 유사성. 포유류가 인간과 공유하는 유사성. 가령 비슷한 방식으로 피가 순환, 허파로 호흡한다는 유사성은 실험 결과와 관련 있는 유사성. 그래서 여기 포유류는 인간이 들어가는 것이고 동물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유사성, 관련 유사성이라는 건 이 유사성을 지칭하는 거지. 포유류와 인간이 공유하는, 포유류와 뭐야? 인간이 뭐하는? 공유하는 유사성. 유사성. 이거에 대해서 얘를 딱 여기에서 이거 주는 거야. 뭐? 비슷한 방식으로 피순환 허파호흡. 피순환 허파호흡. 허파호흡. 자신들 유비논증은 개연성이 높다고 주장해. 봐봐, 개연성이 높겠지. 유사하잖아. 이거랑 관련되잖아. 이거랑 관련된 유사성. 어? 그래서 반면에 인간과 꼬리가 있는 실험동물은 꼬리의 유무에서 유사성을 갖지 않지만 그것은 실험과 관련이 없는 특성. 뭐야? 꼬리, 꼬리. 인간과 꼬리. 인간하고 꼬리하고는 상관이 없다. 외형적인 것은 관련이 전혀 없다. 꼬리. 자, 꼬리. 여기 너희들이 안 보일 것 같으니까. 꼬리 있는 동물과 인간과 이거는 뭐하는 관련 있는 유사성이 아니다. 외형적인 것, 외적인 것이 아니다 라고 명확하게 딱 확정해 놓고 이 뭐하는 것? 그래 유효하다는 입장의 내용이 딱 완결되는 거야. 그러면 뭐가 나오겠니? 우리가 얘기하는 게 뭐 있어? 여기 얘기 안 했지? 나오잖아. 그러나 동물 실험을 반대하는 쪽은 유효성을 주장하는 쪽을 유비 논증과 관련하여 두 가지 측면에서 비판. 뭐한다? 두 가지. 첫째, 인간과 실험동물 사이에는 유와 같은 유사성이 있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기능적 차원에서의 유사성일 뿐. 이거는 뭐다? 이거는 뭐다? 기능적 차원의 뭐일 뿐? 유사성이다. 기능이다. 나왔잖아. 꼬리가 있고 없고 상관없다. 기능이다, 기능. 인간과 실험동물의 기능이 유사하다고 해도 그 기능을 구현하는 인과적 메커니즘은 동물마다 차이가 있다. 기능적 유사성이 있지. 그 사이 뭐다? 인과적 뭐 메커니즘.
네 지문 뭐가 있다? 차이가 있다. 왜 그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느냐? 유사한 것일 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라고? 차이가 있다. 차이가 있다. 차이. 과학적 근거가 있는데도 단지 이 차원에서만 유사성을 가지고 뭐한다? 가능하다라고 뭐한다? 도약을 한다. 다른 차이점에 대해서 단지 유사하다는 거 그 하나가 전부냐? 다른 차이점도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기능적 차이가 있다. 인과적 메커니즘에. 하나 비판했지? 첫 번째 비판 딱 나왔네. 둘째, 기능적 유사성에만 주목하면서도 막상 인간과 동물이 고통을 느낀다는 기능적 유사성. 어디로 갈까? 여기로 갈까? 기능적 유사성이 있는데, 유사성인데 어떤? 둘 다 인간, 동물, 여기서 포유동물이겠지? 뭐야? 고통이 있다라는 이것도 유사하다, 유사하다. 고통, 고통, 고통. 고통, 고통. 봐봐. 기능적 유사성에는 주목하지 않아. 둘 다 고통을 느끼네. 그러면 실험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거야. 그러면 고통을 느끼는 기능적 유사성이 있으니까 뭐 해야 돼? 실험을 하면 안 돼! 이 말이잖아. 네 말대로 너의 논리로 기능적 유사성은 이것도 있는데 안 돼! 이렇게 이 논리를 깨는 두 번째 근거가 딱 나오는 거야. 인간은 자신의 고통과 달리 동물의 고통은 직접 느낄 수 없지만 무엇인가에 맞았을 때 신음소리를 내거나 몸을 움츠리는 동물의 행동이 인간과 기능적으로 유사하다는 것을 보고 유비논증으로 동물이 고통을 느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도 봐봐, 우리는 똑같이 적용했을 때 뭐야? 인간과 동물이 고통을 느끼고 동물이 고통을 느낄 때 이 느낀 것으로 인간도 고통을 느낀다. 똑같은 구조로 똑같은 설명이 가능하지 않냐? 라고 딱 얘기하는 것. 이거는 너무나 간단하지 않니? 이거 찬성, 이거에 대해서, 이거 비판, 이거에 대해서 반박하는 것으로. 그러면서 마지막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뭐 해준다? 요약하건대 딱 요약해주는 거야. 너희들이 오해할까봐. 그러니까 정말 이 글은 너희들을 배려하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글이 어렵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면 반성해야 돼. 반성, 반성. 글을 읽지도 않을 뿐더러 뭐한 것? 뭐한 것? 정확하게 글을 개념간, 같은 개념간, 같은 구조간 연결시키면서 읽으려고도 하지 않은 것. 그럼 봐봐. 첫째 비판은 동물 실험의 유효성을 주장하는 유비논증의 개연성이 낮다고 지적하는, 봐봐. 개연성이 낮다고 하잖아. 메커니즘 다른 게 있다. 차이가 있다. 차이. 개연성이 낮다.
주장한다는 반면 둘째 비판은 동물도 고통을 느낀다는 점에서 동물 실험의 무슨 문제? 동물도 고통을 느낀다라는 것. 뭐다? 어떤 차원이다? 윤리적 문제이다. 윤리성이 들어가는 거야. 인간과 동물 모두 고통을 느끼는데 인간에게 고통을 끼치는 실험은 해서는 안 되고 동물에게 고통을 끼치는 실험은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뭐다? 공평성. 따라서 여기에 윤리성이라는 건 뭐다? 공평성, 공평성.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말한 걸 개념적으로 윤리와 공평성의 개념으로 뭐 하는 거? 설득하는 거야, 설득. 너도 고통 느끼지, 쟤도 고통 느껴. 근데 이게 이 고통에 차이가 있니? 라는 것. 그 말은 뭐다? 윤리성이라는 것이고 그 말은 뭐다? 공평성의 문제가 있다라고 이거를 완전히 깨려고 나오는 것. 그래서 결국 윤리성의 문제도 일관되지 않게 쓰인 유비 논증에서 뭐 일관되게 쓰이지 않았어. 이 비판이 똑같은 논증의 과정에서 비판이 똑같이 돼 있는다라고 글이 완결되는 거야. 봐봐, 이 글이 가나다라마. 봐봐, 가나다라마 다섯 단락 있지, 다섯 단락. 다섯 단락으로 된 이 글이 어떻게 구조가 돼 있니? 첫 번째 단락의 개념 정의가 전부인 글인 거야. 너희들이 뭐 하면 제대로 글에 분석만 하면. 그런데 있잖아, 이렇게 간단한 글에서 어떤 문제를 많이 틀렸냐면 이 문제를 정말 많이 틀렸어. 이거 다 틀렸어. 이것 때문에 있잖아. 이 당시의 시험 문제에서 이것 때문에 변별력이 확보된 뭐야? 실력 있는 자와 실력 없는 자가 확보된 문제야. 이걸 왜 틀렸는지 모르겠어. 이건 미리 말해줄게. 이걸 틀린 이유는 있잖아. 여기다 써준다. 밑에다 써줄게. 여기 위에다가. 그래, 밑에가 아니라. 보기, 내용, 끝까지. 끝까지 뭐 있어? 읽지 않아서. 읽지 않아서 틀렸어. 읽지 않아서. 아주 놀라운 것. 나의 추정과 상상에 의해서 이건 틀려. 봐보자. 내가 알고 있는 어떤 개는 몹시 사납고 물리는 버릇이 있다. 봐봐. 어떤 개? 어떤 뭐는 개는 뭐 있어? 몹시 몹시 사납고 물려는 버릇이 있다. 나는 공원에 산책하다가 그 개와 비슷하게 생긴 다른 개를 봤어. 이 개와 뭐? 이 개와 뭐하게 생긴? 뭐하게 생긴 다른 개를 봤는데 다른 개를 봤어. 그래서 이 다른 개는 뭐야? 이 개와 이 개와 비슷하게 생긴 다른 개를 봤어. 봐봐. 다른 개를 만났어. 그래서 이 개도 사납고 물려는 뭐라고? 그래서 뭐라고? 이 개도 뭐한다? 이 개도 뭐한다? 이게 있다. 어? 위아래만 바뀐 거네? 여기 위아래만 바뀐 거네. 그렇지. 위아래만 바뀐 거잖아. 이걸 안 읽어서 끝났어. 이 개도 사납고 물려는 버릇. 그러면 여기에 집어넣어봐. 여기 아까 여기 있잖아. 그러면 몹시 사납고 물려고 하는 게 뭐니? 이게 결론이잖아. 그럼 어떤 거야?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거. 이거 C네. 그냥 적용만 하면 돼. 그 다음에 그렇지. 여기에서 이쪽으로 왔으니 여기에서 이쪽으로 왔으니 이게 A네. 그렇지. 그럼 다른 개는 뭐니? 다른 개? 인간, 인간. B. 유사성. 비슷하게 생긴 이게 B네. 끝났네. 그럼 뭐야? 나는 뭐고? 나는 C고. 가는 뭐고? A고. 그 다음에 비슷하게 생긴 이게 B고. 다른 게 뭐라 그랬어? 인간이네, 인간. 이게 왜 어려운 거지? 그럼 뭐니? ABC. 여기. <laughs> 여기 딱 넘기면 A는 가. A는 가. 둘 중에 하나네. B는 뭐니? B는 뭐야, B? B는 다. B는 다. 여기네. 그런데 대부분 뭐라 했다? 1번이라고 해서 틀렸다. 그러면 너희들 봐봐. 미안해. 너희들 봐보라고. 이것이 뭐임을 확인하지 않았어? 결과 도출. 이 개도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라는 이 마지막 추론 결과 있잖아. 이거에 대해서 확인하지 않고 A, B를 자기 마음대로 비슷하다는 것을 자기 마음대로 막 뭐 했어? 기준을 잡고 답을 찾아서 틀린 것. 그러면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글을 어떻게 읽으라는 뜻이야? 첫 번째, 모든 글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것. 보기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것. 두 번째, 읽을 때 주체와 대상 사이의 관계, 그리고 선후관계, 원인과 결과의 선후관계를 명확하게 뭐 해야 된다? 구분만 하면 끝난다는 것. 이걸 내가 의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글을 읽을 때 습관적으로 그렇게 읽는 연습을 해버려야 돼. 알겠지? 특히 어떤 글에서? 논리학의 글에서는 아주 명확하게 확정이 돼. 논리적 특성이 뭐야? 원인과 결과의 정확한 확인이기 때문이야. 알았지? 명심 또 명심.